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아이 바른성장 캠페인 하하스마일건강 진행을 맡은 건강습관 코치 앨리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아 비만하고 성장, 이 또 성장에 관심 많으시죠? 그래서 소아 비만 성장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멋진 교수님 모시고 한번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아청소년 비만과 성장에 대해 말씀드릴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소아청소년과 홍롱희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환자 중에 여러 이제 아이들 환자들이 많을 텐데 소아 비만 환자들이 많은가요?
네, 그렇죠. 진료를 보면 비만이 걱정돼서 내원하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2023년 보건복지부 아동종합실태조사에 따르면 아동의 체중이 전반적으로 증가하면서 모든 연령대의 과체중 비만율이 20%를 넘어섰습니다. 이게 단순한 체형 문제가 아니라 성조숙증, 성장장애, 이상지질혈증, 고혈압, 당뇨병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생각보다 훨씬 더 관심을 가져야 할 사항입니다.
소아 비만인지 아닌지 그 계산하는 방법이나 이 정확하게 엄마들이 알아야 될 뭐 계산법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체질량 지수, 즉 BMI라고 알려져 있는 것을 계산하는 것이고요. 아이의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인데요. 이게 만 2세 이상의 소아청소년 비만병을 진단할 때는 대한소아청소년과 학회와 질병관리청에서 제시한 2017년 소아청소년 성장 도표를 기준으로 성별, 연령별 체질량 지수 100분위수를 사용을 하고요. 그 계산에서 나온 BMI가 같은 나이와 같은 성별에 95백분위수 이상이면 비만, 85에서 94백분위수는 과체중으로 보고 있습니다. 쉽게 계산이 어려우시면 저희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선생님들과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아 비만 있는 아이들은 사춘기가 좀 빨리 온다고 걱정하는 엄마들이 많아요. 그럼 그 아이들이 사춘기 빨리 온다는 말이 맞나요?
그렇죠. 예, 이거는 굉장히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질문이고요. 지방세포가 많아지면은 이제 렙틴이라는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이런 호르몬이 또 시상하부로 자극해서 그 성호르몬, 사춘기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사춘기가 빨리 오게 되고 뭐 성조증도 유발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걱정하시는 <laughs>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비만한 게 이런 사춘기와 성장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이들의 이 먹는 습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할 말 많고 궁금한 거 어머니들 많으실 것 같아요. 채소 싫어하는 아이, 손 들어보세요 하면 다 들 것 같은데요. 야채를 싫어하고 채소를 싫어하는 아이에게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라고 하는 엄마들에게 어떤 얘기 해주실까요?
싫어하는 애들이 거의 다일 것 같은데요. 우리 애만 싫어하는 게 아니고 모두가 싫어하는 거니까 싫어한다고 생각하고 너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게 채소를 싫어하는 아이는 이제 다양한 조리법과 형태로 접근을 해보는 게 좋고요.
네. 네.
안 먹는다고 남기니까 안 먹는다고 안 줘. 그거는 계속 아이가 안 먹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부모로서 그렇게 싫어하는 아이에게는, 자녀에게는 이렇게 좀 그래도 계속 반복해서 노출을 시켜주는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많이 먹는 아이들, 또 소아청소년 비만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밥을 조금 두 숟갈만 덜 먹기라든지, 또 정해진 시간에 먹기, 몇 시 이후에는 안 먹기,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정해놓고 한 가지씩이라도 좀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엄마가 생활 습관을 교정해 주시는 게 좋고, 또 중요한 거는 이게 또 애 혼자만 하는 거는 안 되고, 너는 그렇게 하고 엄마 아빠는 그렇게 안 하는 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같이 해야 되고, 엄마 아빠가 밤에 9시, 10시에 라면 끓여 먹으면서 애는 야식을 먹지 말라, 그런 건 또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좀 가족이 엄마 아빠가 같이 행동을 교정하는 것, 그러니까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네. 군것질을 하는 아이들이 요즘 많잖아요. 그래서 군것질을 하면 밥을 또 안 먹게 되고 이 악순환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 군것질을 많이 하는 부분을 좀 없애기 위해서 아이들이 좀 재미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이런 거 없을까 고민이 좀 되는데, 이렇게 놀면서 먹게 하는 방법 혹시 없을까요?
이제 뭔가 아이들 연령에 따라서 접근 방식은 다양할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생 정도 되면 스스로 이제 고를 수 있게 해주고, 또 이제 애들도 그런 자기 건강 관리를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물론 학교에서도 교육을 하고 아이들도 여러 노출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긴 하지만, 그래도 부모님들이 같이 식품 영양 구성표를 보는 방법을 같이 얘기를 하면서, 다 요새 다 써 있거든요. 뒤에 보면은 그 식품 칼로리하고 그게 안 적혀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아이가 볼 수 있게 해준다든지, 편의점을 같이 가서도 편의점이라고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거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같이 가서 고르는 거를 좀 설명을 해준다든지, 편의점에서 엄마 모르게 뭔가를 사 먹더라도 그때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게 그런 거를 조금 아이들과 대화를 하면서 알려주면은 아이들이 군것질이 노출이 되더라도 조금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소아청소년 비만에 운동이 정말 너무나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그래서 오늘 교수님과 어떤 운동을 추천을 해주시는지 궁금해요.
일단 아이들 체중 관리를 할 때 또 건강 관리를 할 때 신체 활동 너무 중요하죠. 많이 움직여야 되고 아이들이 이제 학원 다니고 학교 다니고 이렇게 운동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게 그러다 보니 점점 체중은 늘고 그러는데요. 그렇지만 최대한 근처에 생활체육시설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좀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아이들을 예를 들면 학원을 갈 때 차를 타지 말고 걸어가게 한다든지, 집에 귀가할 때 하루에 한 번이라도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오게 한다든지, 재활용 분리수거를 아이랑 같이 한다든지, 한번 심부름을 더 시킨다든지 해서 아이들이 그냥 생활 속에서 자기 패턴을 유지하면서 조금 더 움직이도록 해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네. 네.
일단은 중요한 거는 아이가 좋아하는 운동. 아무리 좋은 운동이 있어도 애가 안 한다고 하면은 그건 안 되기 때문에 아이가 이제 조금 선호하는 운동이어야 하겠고, 가능하면 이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할 수 있으면은 가장 바람직하긴 합니다.
네. 네. 교수님, 근데 이 소아청소년 비만 아이들 살을 빼야 될 것 같은데 무턱대고 체중 감량을 하면 또 안 된다면서요?
그렇죠. 이게 성인하고는 달라서 아이들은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대체적으로는 아주 심한 비만이 아닌 경우에는 아이들이 성장하고 있는 시기에는 체중을 그냥 유지만 해도 키가 크다 보면은 그게 체중을 유지했을 때 체중이 감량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심한 감량은 키 성장을 저해하기 때문에 그렇게 갑자기 5kg 빼고 7kg 빼고 그런 거는 아이들 연령에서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 엄마들, 아이들 너무 고생 많이 할 것 같고 스트레스도 받을 것 같은데 운동, 영양 건강하게 빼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래도 안 빠지는 경우에는 또 치료법이 따로 있으면 도움이 될까요?
예, 요새 또 굉장히 관심을 많이들 갖고 계신 부분이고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비만 약물 치료에 대한 얘기가 최근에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소아청소년 연령에서는 좀 허가가 돼 있는 게 있고 안 돼 있는 게 있고요. 너무 비만 정도가 심하거나 합병증이 동반돼 있는 아이들은 그런 약물 치료를 조금 고려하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일단은 소아청소년 연령에서는 특히 초등학생 연령에서는 약물 치료에 의존을 하면 안 되고 장기적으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생활습관 교정을 하는 것이 아이들의 건강에는 가장 건강과 성장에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이제 소아 비만 관리, 이게 이제 성인들 관리보다 어렸을 때 관리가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또 들었는데 혹시 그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소아청소년 비만은 성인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또 당뇨병이나 고혈압, 대사증후군, 고지혈증 이런 게 아이들이라고 안 생기는 게 아니고 저희 소아청소년과에 내원하는 아이들도 그런 게 합병증이 동반돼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찍 조기 개입을 하고 조기 개선을 해주는 게 필요하겠고요.
네.
또 소아청소년 비만이 동반됐을 경우에는 아이들이 조금 아무래도 자신감을 좀 잃는다든지 자존감의 문제라든지 약간 감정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생활이라든지 그래서 최대한 빠른 시기에 어른들이 도와줘서 이런 해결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네. 아이들의 이런 체중 관리를 할 때 하지 말아야 될 거 몇 가지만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야식 먹지 않기이긴 합니다.
예. 아.
이게 소모를 하지 못하고 자게 되고 또 야식이 또 칼로리가 높은 경우도 많아서 좀 저 개인적으로는 저녁 먹은 이후에는 좀 자제하는 것을 가장 강조를 하고 있긴 합니다.
네. <laughs> 네. 아, 밤에 먹는 거, 저는 아이가 말라서 그런지 밤에 뭐라도 먹는다고 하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다 주고 <laughs> 하는데.
이게 양 사이드가 다 어려워요. 이게 마른 아이들은 또 말라서 어려운 게 있고 또 몸무게가 큰 아이들은 또 커서 어려운 부분이 있고 좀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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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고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한 집에 한 애는 마르고 한 애는 몸무게가 크면 엄마들 너무 힘들어하시고 그렇습니다.
네.
예.
네. 야식 먹지 않기. 아, 건강한 습관이고 이건 어른 그리고 아이, 가족이 전부 다 <laughs> 지켜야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아청소년 비만과 성장에 대해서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홍영희 교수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여러분 소아 비만 그리고 성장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면 소아 내분비 전문의를 찾아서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한소아내분비학회 하하스마일 캠페인 오늘의 메시지는?
하루 30분 이상 운동하기입니다.
네.